어쩌다가 꿈틀꿈틀 살아있는 문어가 생겨서 해천탕을 준비했습니다. 검색해보니까 삼계탕에 낙지가 들어가면 해신탕, 문어가 들어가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해천탕이라고 하네요. 해천탕을 만들기 위해서 토종닭에 문어, 전복, 대추, 마늘, 수삼에 각종 한약재들까지 한상 가득 준비했습니다. 만들기는 정말 쉬운데 어려운 부분이 토종닭 목욕시키기. 꼬리 쪽에 지저분한 부분 잘라서 버리고 잡내를 낼 만한 그런 지저분한 부분들은 전부 제거해주고요. 털도 꼼꼼하게 잘 뽑아주는 이 과정이 제일 어려운 과정이고요. 닭만 깨끗해졌으면 한동안은 평화롭게 진도 빼면 됩니다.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닭을 맛있게 하기 위해선 염지 과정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소주를 과감하게 닭에게 양보해주고요. 소금도 듬뿍 넣어주고 양파나 파도 넣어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염지를 시켜줍니다. 한방삼계탕 맛을 제대로 내주기 위해서 닭을 염지하는 동안에 집에 있는 좋아 보이는 약재란 약재는 다 넣고 닭이 염지되는 동안 한두 시간 정도 먼저 푹 끓여주세요. 그리고 찹쌀도 살살 씻어서 잘 불려주고요. 닭 속에 넣을 수삼하고 대추를 흐르는 물에 살살 씻어주고 한두 시간 정도 염지한 닭을 꺼내서 속을 채워주면 돼요. 먼저 수삼 한 뿌리랑 대추를 넣고요. 잘 불려놓은 찹쌀도 꼼꼼히 넣어줍니다. 삼계탕을 끓이는 동안에 찹쌀이 불어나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정도만 채워주시면 돼요. 닭다리를 멋지게 꼬아서 똥꼬를 막아주거나 아님 이쑤시개로 봉합하면 되는데요. 힘들면 그냥 똥꼬 입구 쪽에서 마늘로 꼭꼭꼭 막아주셔도 괜찮아요. 한 시간 반 정도 약재 따린 물에 찹쌀을 가득 품고 있는 닭을 잠수시켜줍니다. 한 시간 반 정도를 먼저 따렸기 때문에 한방향이 물씬 나는 물에 마늘도 듬뿍 넣고 파도 한 뿌리 넣어줬습니다. 대략 사십 분 정도 끓인 뒤에 파를 건져내고 표면에 동동 떠있는 기름도 건져내고요. 뒷면도 잘 익게 한번 뒤집어줬습니다.
한번 뒤집어 줄까? 오! 오! 장난 아니야.
깨끗이 손질한 전복도 넣어주고
우와!
닭을 씻는 것만큼 힘든 마지막 미션, 문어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문어 빨판에 이물질이 많기 때문에 굵은 소금으로 한 다리씩 잡아당기면서 빨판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보여, 이거?
아, 더러워! 아, 더러워!
대가리를 갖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머리 부분은 뒤집어서 내장을 제거해주고요. 그냥 마음을 비우고 가족이 먹는다라는 마음으로 깨끗하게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주면 됩니다.
시장에서 파는 문어처럼 동그랗고 예쁘게 문어를 삶으려면 먼저 다리를 넣어주면 돼요. 머리를 잡고 다리 부분을 끓는 물에 살짝 넣었다가 들어 올렸다가를 반복하면 다리가 예쁘게 말리거든요. 그리고 나서 머리 쪽을 넣어서 삶아주면 됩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먼저 넣어서 예쁘게 파마하듯이 말아주고 파마가 잘 말리면 집게로 뒤집어서 삶아주면 됩니다. 푹 달여준 약재물에 삼계탕의 뽀얀 국물, 그리고 문어의 붉은색 국물까지 정말 최고의 보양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보신탕이다. 아, 맛있다. 이거 술안주네. 보신, 술안주가 보신탕이지.
물과 닭이 만나기 전에 한 시간 반 동안 응. 한약은 한약대로 끓고 있었고.
끓여놓은 물이 이리 맛있다. 음. 한약재 냄새도 많이 나네. 음.